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적극 추천하는 제 케이크 중에서 추천하는 케이크를 한 가지 소개해 드릴게요.
남자의 심장은 두근두근 생각 동정맞고 콩박질할 것이고 평소 느끼지 못했던 여자의 여성스럽고 다정한 모습을 보게 될 겁니다.
물론 여러분들도 알 거예요. 자, 네, 제가 새 채널을 만들었어요.
여기서 잠깐!
추천 케이크 한 개를 소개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비정이 많은 남자일 경우 그녀의 스트레스를 수도 있으니 비정 많은 남자에게 질투하지 마세요.
첫 번째, 이거예요. 초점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열 번째, 슬픈 듯 멍 때리기 스킬! 이것은 커피숍에서 차를 마시다가 부서져 먹을 수 있는 스킬입니다.
이게 초점을 잘 안 맞추잖아요. 초점이 잘 안 맞춰.
먼저 차를 마시며 다같이 얘기를 하던 중 혼자 잠시 딴 생각에 빠진 듯 창밖을 응시하고 슬픈 눈으로 멍을 때려보세요.
초점이 왜 이러지? 잠시만요.
그리고 남기지 쓸쓸한 비련의 여인 연기를 아카데미 여우주연상급으로 발휘하여 남자의 시선을 집어듭니다.
<coughs> 이렇게 추천 케이크, 딸기 생크림 케이크예요. 이거 작년에 만든 거고요.
그 후 남자가 무슨 생각해?
이게 바로 오늘 새 채널 추천 케이크입니다.
라고 물어오면 쓸쓸한 미소를 지으며 아니에요.
이거는 새콤달콤하면서도 귀엽고 상큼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색깔이거든요.
라고 물어보세요. 그럼 남자는 여자에게 무슨 안 좋은 일이라도 생긴 줄 알고 걱정하게 되고 그녀를 붙잡혀주고 싶은 고소공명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천 케이크, 딸기 생크림 케이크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잠깐! 멍 때리기 스킬을 너무 자신 있었나요? 사연 많은 기괴하고 복잡한 여자 취급당할 근데 평균 정도는 부탁드립니다.
이것도 딸기 케이크를 제가 좋아하다 보니까 실제로는 안 좋아해요. 실제로는 안 좋아하는데 여기 가상세계에서는 좋아하는 거예요.
10번째, 뒤통수 쳐다보기. 이것은 남자 뒤에 앉아있을 때 쓰면 좋은
여기에다가
먼저 남자가 앉은 자리에서 자신하고 바꿔 뒤에 있는 자리를 골라 앉습니다. 그런 다음 남자를 지그시 쳐다보세요.
이렇게 케이크가 완성됐어요.
그럼 남자가 뒤를 돌아볼 겁니다. 마지막으로 남자의 반대편으로 앉으세요.
이게 제가 추천하는 케이크고요. 또 추천하는 케이크 영상을 많이 올려드릴게요.
내가 쳐다보려고 했던 자리를 동시에 돌려서 관찰해 보는 게 포인트.
그럼 안녕.